안녕하세요 여러분. 눈 오는 오늘 저희는 이케아에 갑니다. 오, 잘 잤어요? <laughs> 잘 잤어. 크리스마스 시즌이에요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! 오니까 다 크리스마스 데코로 돼 있어서 너무 예뻐요. <laughs> 기분 좋아. 이맘때도 이케아 왔었는데 딱 1년 후에 오니까 뭔가 좋네요. 그냥 이케아 좋아함.
니니. 니니.
<laughs> 반짝반짝. <laughs> 저희 오늘 오픈런을 해서 그런가 아니면 눈이 와서 그런가 토요일이거든요. 토요일인데도 아직 사람이 이렇게 없습니다. 너무 좋네요. <laughs> 네, 기분 좋아요. 방에 요거 쓰고 있는데 마루가 책을 너무 좋아해서 생각보다 책장이 더 큰 게 필요한 것 같아서 왔어요. 요것도 있고. 응?
소리를 질러.
<laughs> 뭐가 그렇게 반가웠어요? 반가워서 막 아주 여기저기. 응? 뭐가 그렇게 반가워서? <laughs> 오늘 마루가 기분이 엄청 좋은가 봐요. 엄청 쫑알대면서 구경하고 있어요.
이게 뭐예요? 친구들이 잔뜩 있잖아.
아, 문어도 있고. <laughs> 어린이 코너가 마음에 든 모양이다. 지금 거의 동물원 온 것처럼 볼 게 너무 많아요. <laughs> 아, 쿵쾅쿵쾅 고릴라 했어요.
쿵쾅쿵쾅이에요?
이거 원숭이 보고 방금 쿵쾅쿵쾅 고릴라 한 거예요. 갑자기 시작된 독서.
이거 누구예요? 우와, 멍멍이가 여기도 있다.
장난감 코너에 멈춰선 마루. 기차. 마루가 자기 거 골랐어요.
아. <laughs>
기차놀이.
기차 좋아요?
어?
어? <laughs>
기차 사줘요?
아?
기차 갖고 싶어요?
네. <laughs> 하나 사줄게요.
이거 하나 살까요? 네.
네, 사줄게요. <laughs> 거의 지금 키즈 카페에 오셨어요. 첫 외식. 보통은 항상 도시락 싸고 왔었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바깥 음식을 먹어볼 거예요. 맛있어요? 아, 이야, 우리 마루의 첫 외식입니다.
감자, 고기.
<laughs> 아, 급해, 급해. 가자. <laughs> 귀여워. 이거 꼭 한번 이렇게 태워보고 싶었어요, 애기일 때. 화이팅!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아빠는 열심히 조립하고 있습니다. 다 만들었어요.
출입 금지인 거 모르십니까?
<laughs> 궁금하잖아요, 뭐 하나.
사부작 사부작.
뭔가 끼를 부리고 있군. 밥 먹을 준비 됐어요. 올려줘?
네.
<laughs> 요거트 먹고 싶어요?
네.
네, 주세요.
네.
오늘 가정 오빠가 열심히 만든 아침입니다. 이렇게 끼를 부렸대. 아주 폼폼하니 맛있습니다. 버터 풍미 가득한 맛있는 맛, 맛있는 아침. 스스로 만족해?
아주 잘 됐어.
응, 아주 맛있어.
내가 심혈을 기울여 했다고.
이것이 주말 아침의 맛. <laughs> 앉았어. 잘했어요. 응. 일어섰어요. 다시 앉아. 야, 일어나. 앉아.
산책 나왔는데 코 엄청 빨개졌대요.
날씨가 너무 춥거든요.
루돌프래요. 저녁은 편의점 정식 스타일로 이 라면 볶기랑 불닭볶음면, 맥주, 삼각김밥을 직접 만들어 먹는. <laughs>
Golden days drifting far away. Light is leaving town. Colors fade, but I'm thinking we stay just for a little while. Let's lose track of time. Darling, stay for a little longer while I hold your time.